Would you even be with me if it's so out of your way? Would you spend your time with me, building a life every day? I could be everything you wanted, I don't mind, no. Is it worth it? I want you to tell me every time. The water's cold, I wish I'd known this road isn't the easiest. I wanna know what you told in your mind when
안녕하세요. 이점이유입니다. 오늘은 통도사 산내암자인 안양암으로 왔습니다. 안양암은 통도사 팔경 중 하나인 안양동대에 있으며 안양동대는 안양암에서 바라보는 통도사의 비경을 일컫는다고 합니다. 대웅전 앞 서남쪽에 우뚝 솟은 봉우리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어떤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통도사에서는 불과 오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안양암의 최초 창건 연대는 알 수 없으며 충렬왕 이십일 년 천이백구십오 년에 찬인대사가 중건하고 고종 이 년 천팔백육십오 년에 양담대사가 중수하였습니다. 안양암 북극전은 통도사를 중심으로 세워진 열일곱 개 암자 중 하나로서 설암화상, 구화화상이 수도한 유서 깊은 도량입니다. 양산 통도사 안양암 북극전은 안양암의 법당으로 조선 후기의 건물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유형문화재인 북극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건축물의 설명을 듣다 보니 제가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때마다 사전을 찾아가며 공부한 부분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안양암 북극전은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의 입공개 팔짝 지붕 건물로서 입공계란 기둥 상부에서 창방과 직교하여 보를 받치는 짧은 부재를 이용한 건축 양식이라고 합니다. 창방은 사전을 찾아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팔짝지붕은 우리가 여태까지 사찰에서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 번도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팔짝지붕은 지붕 위에 까치박공이 달린 삼각형의 벽이 있는 지붕이라고 합니다. 까치박공이란 팔짝집 용마루의 양쪽 머리에 시옷자 모양으로 붙인 널빤지가 있는 지붕입니다. 입공계 팔짝지붕 건물로서 규모는 크지 않지만 넓은 기단 위에 서 있으며 처마가 길게 뻗어나와 있고 쇠서가 기둥 밖으로 길게 뻗어, 쇠서란 정각 따위의 큰 건물의 기둥 위에 덧붙이는 장식의 한 가지인데 소의 혀 모양이 닮았다고 해서 쇠서라고 합니다. 쇠서가 길게 뻗어 있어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있습니다. 정면은 벽체 없이 정자 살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자 살창이란 문살을 우물정자 모양으로 짠 창입니다. 어칸과 협칸 모두 두 분합문을 달았고 측면에는 외짝문을 달았습니다. 어칸은 평면의 가운데에 있는 칸입니다. 협칸은 좌우 양쪽에 있는 칸으로 퇴간 사이에 있는 방을 말합니다. 분합문은 주로 대청과 방 사이 또는 대청 앞쪽으로 다는 네 쪽문, 여름에는 둘씩 접어 들어올려 기둥만 남고 모두 트인 공간이 됩니다. 외짝문은 문이 한쪽만 있는 문, 보통 우리들 집에 있는 방문입니다. 내부에는 아름답고 순정어린 조선 후기의 화초화 몇 점이 있다고 합니다. 안양암 북극전은 입공 형식의 불전으로 조선 후기의 목조 건축을 살피는데 좋은 자료가 된다고 합니다.
제가 사찰 여행을 하면서 모르는 것이 있으면 사전을 찾아보고 제가 알게 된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한자를 배운 세대인데도 이 정도입니다. 많이 생소합니다. 그나마 희망적인 것은 자꾸 자꾸 하다 보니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결국 자꾸 듣고 보는 수밖에 없겠죠?